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이자 클래식 피지크에서 2회째 미스터 올림피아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크리스 범스테드의 어깨 운동 루틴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작년 미스터 올림피아 때도 충분히 완벽하다고 생각되는 몸을 가져왔기 때문에 이보다 더 발전하는 것이 가능할까라는 의문이 들었었지만 그런 생각을 비웃기라도 하듯 2020년 한층 더 완벽에 가까운 몸을 끌어낸 것을 보면서 대흉근이 굉장히 웅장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는데요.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DM으로 크리스 범스테드의 운동 루틴 분석 영상을 요청해 주셔서 어깨, 가슴, 등 그리고 하체의 순서로 크리스 범스테드의 운동 루틴 리뷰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크리스 범스테드의 경우 정석적이면서도 안정적인 자세로 굉장한 고중량을 다루면서 동시에 보디빌딩스럽게 운동을 정말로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초보자 분들도 자세적인 부분부터 루틴의 방향 모두 주의 깊게 관찰하셔서 적용 가능한 부분들을 자신의 운동 루틴에 적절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어깨 운동 영상은 이번 미스터 올림피아 prep 중 아침에 진행된 어깨 운동 루틴입니다. 아침은 체내 심부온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시간대로 최대 수행 능력을 끌어내기에 불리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의 유산소로 체내 심부온도를 올려주는 것만으로도 수행 능력의 상승과 부상 예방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덤벨을 사용한 숄더 프레스를 진행해줍니다. 본 세트 때 고중량으로 최대 볼륨을 가져가기 위해서 웜업 세트들은 보통 저반복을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다이어트 기간이라 스트렝스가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55kg짜리 덤벨로 어깨를 후드려 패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머신을 사용한 숄더 프레스를 진행해 주는데요. 첫 번째 종목으로 충분히 웜업이 되었기 때문에 바로 본 세트로 5회 정도의 고중량 저반복의 형태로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인클라인 벤치에서 레터럴 레이즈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상체 반동을 제한한 상태로 진행하기 때문에 삼각근의 고립을 가져가기에 굉장히 유리한 종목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pec deck machine과 덤벨을 사용한 리버스 플라이 동작을 superset으로 묶어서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견갑의 사용을 적게 가져가면서 승모의 개입은 최소화시켜주고 후면 삼각근만을 타겟팅하는 방식을 사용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는데요. 세트 후반부에는 부분 반복을 사용해서 실패 지점까지 진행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케이블을 사용한 front raise와 standing shoulder press를 사용해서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다이어트 기간으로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든 시기임에도 고중량과 실패 지점을 적절히 섞어주면서 굉장한 강도의 훈련을 정신력 하나만으로 버텨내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보시면 다이어트가 굉장히 수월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쇄골과 상완골이 만나는 지점을 서로 연결해보면 얼마나 프레임을 완성해 어깨뽕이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면 다음번에는 상체 프레임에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가슴과 등 운동 루틴 리뷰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크리스 범스테드의 더 많은 운동 영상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크리스 범스테드를 검색하셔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 혹시 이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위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